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오늘은 이제 광주 북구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뭐, 위원장님 지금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잖아요.
예, 북구청장 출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먼저 조금 가벼운 것부터 좀 하겠습니다.
예.
요 북구에서 이런 것들은 조금은 빨리 준비해가지고 마련해야 되는데 조금 기간들을 갖다가 너무 길게 좀 계획을 잡아놓은 게 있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임기 내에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임기 내에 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 법률을 좀 바꾸는 것이 있을 것 같은데, 뭐 북구청장이 할 수는 없고, 다만 북구청장이 국회의원들, 지역 국회의원들과 소통해서 좀 만들었으면 하는 것은 북구 예산의 약 70%가 복지 비용이단 말이에요.
예. 네네네. 네네. 네. 음. 네네.
예, 근데 복지 비용이 뭐 다양한 복지 사업을 펼치는 게 아니고 법적으로 꼭 해야 되는 복지 사업.
음. 아, 예.
예, 그게 경상적 복지비가 한 70%를 차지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법을 만들어 가지고 이처럼 좀 그 복지 비용이 자기 총 예산의 일정 부분을 넘는 지역은 무슨 특수 지역, 무슨 특수 복지, 무슨 복지 지역으로 뭐 법을 정해 가지고 거기에는 국가에서 일정 정도의 예산을 추가로 내려주는 이런 것들을 해야 뭐 도시가 좀 균형적으로 발전할 텐데, 광주시에서도 이제 북구가 제일 많아요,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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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별지역이죠, 특별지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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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많고 이래서 그런 법을 좀 만드는 것은 북구청 임기 내에 좀 해볼 수 있지 않겠느냐.
어르신들이 조금 많은 지역이죠?
기초수급자도 밀집돼 있는 곳이 많고 뭐 이러다 보니까 좀 그렇습니다.
아, 예. 네네. 음. 그것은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법률을 해가지고 준비하실 것 같고,
예, 예. 그러면 좀 더 다양하게 주민들에게 좀 더 많은 사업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만약에 비용들이 조금 마련된다면 또는 이제 광주시하고 협조해가지고 한다고 한다면 어느 시설부터 조금은 정비를 좀 하고 싶은 곳이 있으신가요?
예. 지금 각화동 농산물 그 공판장?
아, 공판장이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도 지금 지역사회에서 골칫거리가 된 지가 좀 됐습니다.
아, 예.
오래됐습니다.
네.
일단 면적이 너무 좁아요.
음,
면적이 너무 좁고 시설도 매우 낙후돼 있고, 시설이 이제 현대화돼 있지 않아 가지고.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전남, 전북, 광주를 다 커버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네.
예, 거기에 비해, 예.
근데 요 광주에 서부 농수산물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있죠. 예, 예, 예.
네네. 거기는 나중에 지어진 거라서 뭐 시설들이 네네 각화동보다는 훨씬 더 나아 보이던데.
예, 예. 훨씬 낫죠. 그보다. 예, 예. 거기다가 이제 각화 농산물 시장이 예전에는 농산물 시장만 있었어요.
음,
근데 그 주변에 이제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서 가지고 생활 환경을 매우 이제 훼손하는 걸로도, 그러니까 악취부터 시작해서 소음, 주차난 이런 게 굉장히 심해졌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이 각화 농산물 시장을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하고 옮기면서 현대화하고 그 지금 감당하고 있는 물량을 좀 감당할 수 있도록 규모도 좀 확장해야 된다 이런 요구가 좀 있는 거죠.
음, 네네. 네네. 네네.
다만 이제 이렇게 하려면 많은 돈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국가와 시와 북구가 잘 협조를 해가지고 이걸 만들어가는 게 좀 필요한 이런 사업이죠.
네. 음, 음. 어떻게 보면 농산물 유통을 갖다가 현대화시킨다 또는 첨단화시킨다는 것이 지금 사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화두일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시스템을 갖다 갖추기 위해서라도 사실은 지금 있는 상황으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계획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광주시장께서 발표하신 내용에 따르면 2031년도에 아마 시작을 해서 예, 그래서 37년인가 이제 완공을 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얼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음, 엄청 늦는 거잖아요. 음, 아, 네네.
네.
근데 이것이 이제 사실 현실 가능한 계획인지 어쩐지는 물론 의지를 가지고 그 다음에 누가 시장을 하든지 간에 의지를 가지고 쭉 추진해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또 그렇다면 거기를 현재 시장 부지를 팔고 그 다음에 새로운 부지를 구입해서 거기다 지어야 되는데 이제 예산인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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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부동산 경기든 뭐든 이제 다 죽어 있어서 여기를 누가 들어와 가지고 현재 부지를 사서 활용을 할 거냐 이제 이런 게 문제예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안 보여요 그런 게.
그러니까 광주시의 계획에 따르면 그냥 요 양여하고 새로운 땅을 갖다가 구매해가지고 거기다 지어가지고 하겠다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있는 거 가지고 어떻게 북적북적 해가지고 하겠다는 이야기지, 선제적으로 새로운 농산물 시장을 갖다가 만들어 놓고 이 부분을 갖다가 철거하고 하는 계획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지금.
예, 네, 네. 모르겠습니다. 구체적인 계획은 저희가 이제 볼 수가 없어가지고 어쨌든 기간만 그렇게 31년부터 시작해서 하겠다 이제 이렇게 발표를 하죠.
네네. 음, 음.
광주시가 지금 세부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라고 세부 계획까지 작성을 했는지는 이제 확인할 수가 없었는데,
근데 지금 시장하는 거 봐서는 세부적인 없이 그냥 입으로만 하는 것 같아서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예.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계획서가 좀 나와 보면 거기때 이 부지를 어떻게 하고 여기 들어가는 소요 비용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등등 이런 것들이 이제 쭉 나와 봐야 이게 현실 가능하게 진짜 해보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내년 선거를 놔두고 한번 그냥
음, 떠보는 것인지,
공약 뭐 이렇게 그냥 빌공짜 공약으로 그냥 던지는
네.
네,
건지 이건 확인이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이런 걸 이제 볼 때 우리가 어렸을 때 맨날 대한민국은 땅덩어리가 좁다, 땅덩어리가 좁다라는 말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내가 봤을 때는 땅덩어리가 <laughs> 좁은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땅덩어리는 충분히 있는데 그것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계획 같은 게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네요, 또.
음, 음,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보면 공약 중에서 이 경직성 있는 복지예산 있는 것이 굉장히 많은 곳에는 거기에 대한 특별법을 만들어 가지고 좀 지지 지원들을 갖다가 해서 다른 사업들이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고 그런 예산들이 조금 더 확보된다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이제 풀어야 되는 실타래가 좀 꼬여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공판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도 거기에 거주하거나 아니면 거기에서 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영업 손실이라든지 피해를 갖다 주지 않고 선제적으로 좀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활성화시킨 다음에 또
그렇죠. 예.
음.
공간을 비우는 이런 정도의 어떤 마인드가 좀 필요하지 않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제안해 주신 것 같습니다.